스탠스는 알리보다 조금 앞에 둡니다. 대각선으로 거는 이미지 트레이닝이나 뒤로 뛰는 느낌을 알아두면 좋습니다. 시선은 항상 거는 곳에 두고 앞발이 새지 않게 신경 써서 알리를 합니다. 항상 ledge를 끝까지 보면서 진입하고 느린 속도로 걸고 버티는 연습 이후 점점 속도를 내 연습합니다. 아웃은 따로 연습해두면 제대로 걸렸을 때뿐 아니라 밸런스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지점에서도 랜딩이 가능합니다. 끝에서 밀어 뺄 경우 미는 속도로만 버티면 보드가 뒤집어집니다. 순간적으로 빠르게 밀어주는 힘이 필요하며 진행 방향으로 U자를 그리듯 움직입니다. 부싱을 이용한 아웃 방법입니다. 다리를 굽혔다 펴는 동작으로 부싱에 짧게 압력을 주면 튀어오르는 탄력으로 ledge에 걸리지 않고 아웃이 됩니다. 널리 아웃은 앞발에 무게를 실은 채로 뒷발로 테일을 살짝 눌러 노즈의 공간을 확보합니다. 앞발의 중심이 유지되는 게 중요하며 누른 이후 동작은 널리와 동일합니다. 멀리서 뛰거나 다리만 밀어 넣을 경우 노즈 슬라이드로 빠지거나 중심이 ledge 밖에 위치해 있어 금방 떨어집니다. 뒤로 뛰기로 상체와 머리를 함께 넣는 연습을 하면 좋습니다. 앞발이 빠지는 경우엔 알리에 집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알리만 제대로 하면 발이 가는 위치에 보드는 당연히 따라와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보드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다리만 진행 방향으로 밀어 넣으면 머리와 상체가 뒤로 쏠리게 되어 잘 미끄러집니다.
발만 밀어넣는 게 아니라 올라가 한 발로 버틴다고 생각해야 약간의 걸림 정도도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